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장입니다. 마태복음 2장 1절로 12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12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지금도 눈이 오나요? 다행이네요. 비가 와요? 아, 네. 하여튼간 비와 눈을 헤치고 오신 <laughs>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성탄절이 며칠 안 남았죠? 옆 사람한테 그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 인사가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굉장히 좀 어색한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많이 시도합니다. 성탄절 아침에 일어나서 저희 아이들한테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야, 성탄절이다 이렇게는 하는데 메리 크리스마스 이건 조금 어려운데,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가 우리에게 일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메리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경배하다, 예배하다, 크라이스트, 예수님을 예배합시다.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예배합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메리 크리스마스가 우리에게 일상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메리 크리스마스가 항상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퀴즈 하나 낼까요? 성경 퀴즈. 성경 퀴즈니까 맞춰보세요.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러 오기 위해서 온 동방 박사는 몇 명이었을까요? 몇 명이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아주 똑똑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보시는지 모르시겠지만 여기 뒤에 파란색 배경의 현수막에는요, 떡하니 3명이 그려져 있죠. 보통 우리는 3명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그래요? 예수께 바쳐진 예물이 세 가지 예물이니까 3명에서 하나씩 갖고 왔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몇 번 했더니 우리 교인들은 이제 다 알아요. 여러분들 딴 데 가서 동방박사 3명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십시오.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런 착각은 요즘에만 하는 게 아니라 과거에서부터 내려왔던 착각입니다. 그래서 그 기독교 뭐 전설 따라 뭐 이런 이야기를 보면 거기에 동방박사 3명의 이름이 나오는데 가스팔, 멜키온, 발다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사람들이 저 동방에서부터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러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동방 박사, 뭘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셨는지 모르지만 일단 박사님들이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들 성경 잘 보시면 그 1절에 박사 그리고 옆에 가로가 쳐 있고 밑에 주석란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점성가라고 되어 있죠. 점성가. 예, 별을 보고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또 이야기를 해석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제가 그 성지순례를 가서 광야에서 잠을 자는데요. 여러분들 시골 가면 하늘에 별이 쏟아지죠. 그렇잖아요. 진짜 그 광야에서 하룻밤을 자는데요, 하늘에요 별이 정말 이렇게 떠 있어요. 예, 엄청나게 밝게 크게 잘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쪽 지역 사람들은요, 밤에 해지면 뭐 할 게 없으니까 뭐 했겠어요? 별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발전된 지역이, 그쪽 별에 대한 이야기들을 발전한 지역이 바로 그 지역입니다. 자, 그런데 그 동방의 점성가들이, 박사들이 어느 날 심상치 않은 별을 발견하게 된 거죠. 아, 누군가가 태어나나 보다. 야, 보통 아닌 인물이 태어나나 보다. 그리고 그 별을 따라 그 별이 인도하는 대로, 산을 건너고 강을 건너고 광야를 건너서 어디까지 온 거예요?
베들레헴, 유대 땅 베들레헴까지 온 거죠. 그리고 그 안에 베들레헴 마구간에 들어가 보니 말구유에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어린 메시아 아기 예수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엎드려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보배합이 뭘까요? 보석함이에요. 보석함. 보배함이 보석함. 보석함을 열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 동방박사의 이 경배를 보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경배해야 되는지, 동방박사의 경배함을 보면서 우리도 그들과 같은 경배를 드렸으면 좋겠다, 그런 경배하는 성탄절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로 동방박사들의 경배는 어떤 경배였냐? 여러분들, 정말 헌신적인 경배였습니다. 헌신을 다하는 경배. 여러분들, 우리가 성탄을 기다리는 몇 주, 강림절 몇 주요? 4주 하잖아요. 왜 4주간인가? 그것은 여러분들, 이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보고 쭉 따라갔을 텐데, 그런데 여러분들 낮에는 못 가잖아요. 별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밤에만 갈 수 있는데, 밤에만 이동했을 때에 한 며칠 정도 갔을까? 아, 그래, 한 달 정도 간 것 같아. 그런 상상을 하고 만들어진 그런 의미가 이 강림절 4주 안에 담겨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굉장히 긴 시간을, 그리고 굉장히 긴 먼 거리를 또 밤에만 움직였으니 얼마나 그 가는 길이 험하고 힘들었겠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자기의 삶의 터전을 가는데 한 달, 오는데 한 달, 1년에 2개월을 쓰는 거 아니에요. 뭐 하기 위해서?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두 달이라고 하는 시간을 헌신했다라는 거예요. 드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경배란 아니면 예배란 단순히 종교적 차원으로 드려지는 어떤 의식적인 행위를 우리는 예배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생명을 바쳐서 모든 것을 다해서 주님을 만나는 결단의 시간으로 삼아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동방 박사가 그렇게 와서 경배했던 거예요. 내 모든 것을 헌신하여 내 모든 것을 드려서. 박사들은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유대의 왕으로 나신 그 메시아를 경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그들의 목적이 그거였다라는 거예요. 자, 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2절 말씀. 그들이 여기 왜 왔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뭐하러 왔다고요? 여기까지? 경배하러 왔노라. 동방 박사들의 목적은 경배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들도 이 자리에 왜 나왔습니까? 경배하기 위해, 우리 예배하기 위해로 나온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그냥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을 향한 헌신이 없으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이 자리에 계신 것, 남들은 다른 나를 위해서 쓰는 시간인데 나는 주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시간이에요. 주님께 드려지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런 헌신된 마음이 없이는 여러분들 우리는 참된 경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장 값진 헌신으로 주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가 영적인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로마서 12장에도요. 네, 괜찮습니다. 예, 멀쩡해요. 신경 쓰지 마세요. 자, 로마서 12장에도요. 그 영적 예배 옆에 가로치고 1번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근데 거기에 뭐라고 되면 합당한 예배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드려야 할 영적 예배는요, 합당한 예배인 거예요. 어떤 합당한 예배? 왕으로 오시는 주님이 받으실 만한 합당한 예배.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왕으로 이 시간에 이곳에 이 땅에 오시는 주님이신데 그럼 그에 맞는 예배를 우리가 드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가 정말 주님이 받으실 만한, 아니 우리가 드릴 수 있는 합당한 모습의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만한 투자와 그만한 헌신과 그만한 노력이 있는 예배를 우리가 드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그냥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왔다 갔다 드려지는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헌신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여러분들 이 시간을 준비하시고 이 시간을 어떻게 노력하시고, 오늘 우리 김경자 집사님이 오늘 기도하셨는데요. 아침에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제 기도가 이렇게 해도 되나요? 안 되나요? 집사 직분을 받고 처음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얼마나 떨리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다 그러시잖아요. 이 자리에 올라와서 기도하는 그 시간이요, 굉장히 떨리거든요. 그 기도 한 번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한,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이런 언어를 사용해도 되는지, 이런 기도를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는지, 수많은 고민과 수많은 노력과 수많은 헌신과 그걸 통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거 받으신다는 거예요. 잘하고 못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드리고 있는가, 어떤 마음으로 내가 경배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복잡한 절차를 밟아야 되는지 알고 계십니까? 대통령이 아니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가서 광명시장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으십니까? 못 만나요.
광명시장을 만나는데도요, 약속을 잡아야 되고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고 합당한 노력이 있어야 돼요. 이유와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만나줘요. 그런데 여러분들, 사람도 그러한 노력과 헌신이 있어야 되는데 왜 우리 왕이 되시는, 우리의 왕이 되시는 주님을 만나고 경배하는데 왜 우리는 합당한 노력을 하지 않느냐? 왜 습관적으로 하십니까? 왜 정성을 다하지 않아 예배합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왕이 되시러 오시는 그분, 우리와 임마누엘, 우리와 늘 함께 하시려고 우리를 위해 오시는 그분을 경배하는데 왜 아무런 준비도, 왜 아무런 노력도 없이 만나려 합니까? 독일의 신학자 본회퍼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값싼 은혜가 우리 교회의 치명적인 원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요, 값싼 은혜예요. 왜 값싼 줄 압니까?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이긴, 믿기만 하면 주시니까 그 어떤 대가도 필요하지 않아요. 만일 어떤 대가를 요구하신다면 여러분들 이곳에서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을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값싼 은혜를 허락하셨어요. 믿기만 하면 되는 은혜. 그러다 보니 그 값싼 은혜 때문에 우리의 태도가 거만해지더라는 거예요. 값싼 은혜를 주시니까 아무런 간절함도 없고 그냥 습관적으로 나오고 오늘 아니면 뭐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겠지, 이러한 마음들 가지고 온전치 못하는 태도를 가지고 교회에 그냥 나오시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번 성탄에는 일상적인 모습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합당한 예배를 드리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을 만나기 위한 합당한 헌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그 마르다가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셨죠? 예. 합당한 노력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최선의 노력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잘하고 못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가. 주님은 그 노력과 헌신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성탄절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예배가 그렇게 합당한 노력, 합당한 헌신을 드려서 주님께 드려지는 귀한 은혜의 예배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특별히 동방 박사들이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아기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보배합을 열었다라는 것은요, 보배합을 열었다라는 것은 마음을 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경배한다라는 것은요, 마음을 다해서 경배해야 돼요. 그렇게 마음과 정성을 다해 헌신을 다해 아기 예수께 경배를 드리는 기쁨의 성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성경에 보니까 동방 박사들은요, 값비싼 예물을 드렸어요. 무엇을 드렸습니까? 11절에 우리가 잘 알죠? 뭐 드렸습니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참된 경배를 드리기 위해서는요, 값비싼 예물을 드려야 돼요. 예물을, 구약성경의 예물 오늘날로 말하면 헌금입니다. 헌금. 그런데 여러분들, 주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물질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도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 값비싼 예물이라는 것은요, 정말 순결한 우리의 마음을 드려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경배하면서 정말 우리가 어떤 마음을 드리느냐, 우리가 어떤 마음의 고백을 드리느냐, 여러분들 주님 앞에 나올 때 어떤 고백을 드리십니까? 그 귀중한 값비싼 마음의 고백, 정말 진정한 그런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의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동방 박사들이요, 뭘 드렸죠? 처음에 황금 드렸죠. 황금에 대한 고백은 뭘까? 당시 동방의 예법에는요, 왕 앞에 나갈 때 두 가지를 반드시 행해야 했답니다. 하나는 엎드려서 나가야 돼요. 감히 고개를 들고 나갈 수 없는 거죠. 엎드려서 나가야 됐고, 또 하나는 반드시 황금을 예물로 드려야 했다라는 거예요. 왕께 바치는 예물이 황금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동방 박사가 아기 예수께 황금을 드렸다라는 것은 당신이 누구라는 거예요? 왕이라는 거예요. 당신이 우리에게 오시는 왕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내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만왕의 왕이시며. 여러분들, 금은요, 금속 중에 가장 으뜸이 되는 금속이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황금을 예물로 드린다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 15절의 말씀처럼 만왕의 왕이 되신다, 왕 중에 으뜸 되시는 만왕의 왕이 되신다라는 의미가 있답니다. 또 황금을 드렸다라는 건요, 여러분들 황금은요 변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세상의 수많은 왕들은 다 변하죠. 정권도 바뀌죠. 그래서 그들의 보호는 일시적인 것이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맺은 언약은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된다는 이 영원한 약속, 이것은 변하지 않는 약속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요, 영원히 변치 않도록 우리를 영원히 보호해 주시는 왕이심을 이 황금 속에 믿음을 다해서 고백하는 겁니다. 또 금은 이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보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가장 소중한 보물이 되심을 여러분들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동방 박사는 이런 예수님을 고백한 겁니다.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영원히 변치 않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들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이런 믿음의 고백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가장 소중한 보배가 되십니다. 주님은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나의 주님이 되십니다. 여러분들 이런 믿음을 다해서 이런 황금과 같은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마음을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동방 박사는 유향을 드렸습니다. 유향은요, 칼빈의 고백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이 되신다라는 의미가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히브리서 3장 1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가 어떤 분이시라고요? 대제사장이신. 예, 그래서 유향은 예수님의 그 대제사장의 직분을 상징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대제사장은 성막에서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죽을 때까지 그 직을 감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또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짐승을 잡고 짐승의 피를 뿌리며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축복해달라고 각종 제물을 하나님 앞에 바쳤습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그 안에서 헌신하는 사람이 제사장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언제까지? 죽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헌신하시는 주님이심을, 대제사장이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제사의 의미는 그거잖아요. 죄인인 우리와 하나님과를 연결해주는 중재자, 중보자의 역할을 하는 게 제사장인데, 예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을 연결하는 중보자가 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또 구약의 제사장은요, 성막에서 하는 일 중에 그 안에 있는 불을 꺼트려서는 안 돼요. 그 안에 불이요, 이게 향기로운 불이, 향을 태우는 일이 있거든요. 그냥 그거를 꺼트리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향기는, 성막에서 나는 향기는 우리가 보통 뭐라고 얘기해요? 성도의 기도라라고 그렇게 얘기죠. 계시록에는요, 향기는 성도들의 기도라 그래요. 그것이 꺼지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기도를 받으시고 계세요. 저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의 지금도 영원한 중보자가 되어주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유향은요, 치료제의 역할을 한다고 그래요. 치료제. 그래서 구약시대 유향은 각종 상처를 치료하는 데 사용됐답니다. 즉 병 고치는 약, 생명을 살리는 약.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악의 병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의미가 이 유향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유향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향기입니다. 향기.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과 구별된 향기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삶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구원의 향기가, 믿음의 향기가 나타내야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그러한 우리들의 향기로운 모습과 주님이 참된 제사장이 되어 주심에 대한 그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들 예배 가운데 있어야 한다. 여러분들 마음을 다하여 드릴 때 주님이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가 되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참된 제사장이 되십니다. 주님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그렇게 헌신하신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고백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예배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몰약을 드렸습니다. 몰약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선지자가 되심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선지자. 선지자는요, 고난을 당하고 죽음을 당하고 희생을 당하고 핍박을 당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을 당하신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몰약은 어디에 쓰여지는 이 물건이냐면 죽은 시체에 바르는 의미가 있답니다. 바르는 약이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께서 피를 흘려 돌아가신 다음에 우리에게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셨다가 다시 재림하실 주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거기다가 온통 그 많은 것을 바르는데 그 대부분이 몰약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께서 이 땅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셨잖아요. 이 몰약을 만들 때는요, 몰약을 만드는 방법이 그 나무 껍질, 그러니까 특정한 나무래요. 뭐 머루나무래나 하여튼간 그 나무의 껍질을 벗기고 그 나무에 상처를 내서 그 나무에서 떨어지는 진액을 모아서 만드는 게 몰약이래요. 굉장히 값비싼 건데, 그런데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옷이 벗겨지셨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 때문에 몸에 상처를 입으셨잖아요. 그리고 예수께서 그 몸에서 피를 흘리셨잖아요. 이 몰약과 아주 흡사한 그런 고난을 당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흘리신 피가 나를 살리고 우리를 살리고 온 인류가 구원받는 몰약이 되 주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지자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이 몰약을 드린 동방 박사의 경배에는 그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동방 박사들처럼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어떤 마음과 어떤 경배를 그 안에 담아야 하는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셨구나, 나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셨구나, 이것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동방 박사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경배했는데, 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에는 각각의 의미가 담겨 있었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상징이 되었다라는 거죠. 자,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옵니다. 많이 줄었긴 했지만 여전히 교회에 나오죠. 오늘도 여러분들도 그렇게 나오셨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 나오는 사람들의 목적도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예배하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예배를 어떻게 드리느냐, 어떤 태도로 드리느냐, 어떤 마음으로 드리느냐에 따라서요 받는 은혜가 달라지는 거예요. 아무런 준비 없이, 아무런 간절함도 없이, 아무런 고백도 없이, 아무런 헌신도 없이 드리면 아무런 은혜가 임할 수 없습니다. 목사가 설교를 얼마나 잘하느냐, 교회 시스템이 얼마나 대단하냐, 이걸로 은혜 받는 양이 결정되는 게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나오느냐, 어떤 태도로 나오느냐, 어떤 고백을 가지고 나오느냐, 그거에 따라서 받는 은혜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어떤 태도를 가지고 오셨습니까? 동방 박사들처럼 생명 걸고 온 힘과 정성을 다해 헌신을 다해 주님 만나러 나오셨습니까? 여러분들의 모든 예배 가운데 그러한 마음을 다하는, 헌신을 다하는 모습들이 가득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요, 사모하는 자에게 넘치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 우리들의 예배도 그렇게 사모하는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백하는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히 간구하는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동방 박사가 그 별빛 하나가 뭐라고 그걸 보고 정말 목숨 걸고 쫓아왔는데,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도 목숨 걸고 주님 앞에 쫓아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태도, 믿음의 고백들이 담긴 여러분들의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동방 박사가 그렇게 해서 주님을 만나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여러분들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린 동방 박사의 고백과 마음처럼 우리도 그렇게 주님을 고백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하나님께 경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주님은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해 주시는 중보자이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제물이 되어주셨습니다. 이런 우리들의 믿음이 여러분들 예배들 가운데 예배마다 그렇게 고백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예배하는 성탄절, 그렇게 예배하는 우리들의 예배, 그렇게 예배할 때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경배가 참된 경배가 될 것입니다. 이번에 돌아오는 성탄절, 예수님이 탄생한 것만 막 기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곳에 왜 오셨는지, 그리고 우리를 통해 어떠한 고백을 듣고 싶어 할까, 어떤 경배를 받으시고 싶어 하실까, 그것에 합당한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정성과 우리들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 예배를 드릴 때 이 땅에 평화가 임하는 거예요. 우리 삶에 평화가 임하는 거예요. 우리 삶에 참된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다하여 주님 오시기를 기대하고 경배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